자, jail, 교도소입니다. Jail. 자, jail, 죄 하나 졌으면 어디 가요? 교도소 가잖아요. Jail, 따라해보세요. Jail, jail. 교도소입니다. Jail, 교도소. 자, belong, 어디에 속하답니다. 자, belong 할 때 B조에 long, 길게 서 있는 사람들은 B조에 다 속하겠죠. 그래서 belong, B조에 long, 길게 쓴 사람들은 아, B조에 속하는구나. 그래서 뭐뭇에 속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elong, 어디에 속하다. Belong, 어디에 속하다. 자, civilian, 민간인, 민간인의 civilian, 시를 빌려서 쓰고 있는 사람들은 시민들이잖아요. 그 시민 하면은 그냥 민간인이죠. 그래서 civilian, 시를 빌려서 사는 사람들은 민간인, 민간인의 란 뜻이에요. civilian, 민간인, 민간인의. 자, hook, 갈고리, 후크 선장의 요 갈고리 생각하면 되겠죠. hook, 갈고리, hook, 갈고리. 자, 버블, 거품, 비눗방울. 자, 버블 하니까 밥을 할 때 어때요? 거품이 막 일잖아요, 밥에서. 그죠? 그래서 버블, 밥을 할 때 이른 그 거품 또는 거품이 비눗방울이랑 비슷하죠? 그래서 거품, 비눗방울, bubble, bubble, bubble. 자, recognize, 알아차리다, 그리고 인정하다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자, 책이 딱 있는데 여기에 경선식이라고 써 있어요. 어? 내 잊어버렸던 책인데 이거 내 거구나 하고서 알아차리는 거예요. 내 거구나 is recognize, 내 거구나. 따라해보세요. 내 거구나, recognize, recognize. 이게 recognize, 내 거구나 is 내 거구나 하고 알아차린 거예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어? 이거 내 책 아니야? 내 책 아니야? 딱 근데 경선식 이름 딱 보니까는 아, 네 거 맞아? 하고 인정하겠죠. Recognize, 내 거구나, 알아차리다. 다른 친구들은 아, 네 책 맞아? 인정하다. 다시 한번 뜻이 두 개예요. Recognize, 내 거구나, 알아차리다. 다른 친구들이 그래, 네 거 맞아? 인정하다예요. 자, decorate, 장식하다. Decorate 할 때 deco, deco, 커다란 코에 아프리카 사람들이 장식을 하잖아요. 코에다가. 그래서 deco에다가 장식한다. Decorate, decorate, 장식하다예요. 자, athlete, 운동선수. Athlete, 금메달 따려고 athlete 애써서 막 뭐 운동하고 있는 누구예요? 이 사람은 운동선수예요. Athlete, 나는 누구? 운동선수의 athlete, athlete, L을 쓴다. Athlete. 자, 그리고 selection, 선택, 선발입니다. 자, A, B, C 중에서 C를 냈어. Selection, C를 선택, 선발해서 밖으로 냈다는 얘기죠. Selection, selection, selection 따라하세요. Selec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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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ection. 뭐 한 거예요? 뜻이 중요하다 그랬죠? 선택, 선발한 거예요.
자, pollution, 오염입니다. 자, 호수에다가 pollution, 오줌을 lution, pollution, pollution. 따라하세요. Pollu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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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llution. 자, 호수를 갖다가 오염시키는 행동이죠. Pollution, 오염, pollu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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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염이에요. 자, 그럼 복습해보죠. 자, jail, jail, 죄 하나 졌으니까 어디 가요? 교도소 가죠. Belong, B조에 long, 길게 쓴 사람들은 B조에 속하다. 어디 어디에 속하다. 자, civilian, C를 빌려서 쓰고 있는 사람들은 일반 시민이라 그랬죠. 시민 또는 민간인, 민간인의. 자, hook, 후크 선장의 갈고리가 있죠. 갈고리. 자, bubble, bubble 할 때 bubble bubble 하면서 거품이 있죠. 거품. 그리고 비눗방울이죠. Recognize, 이 책, 내 거구나 하고서 알아차렸죠. 그리고 친구들은 경선식 이름 써있네? 네 거 맞아 하고 인정했어요. 그래서 알아차리다, 인정하다죠. 자, decorate, deco, 커다란 코에다가 뭐 했어요? 장식했죠. 장식하다. Athlete, athlete, 애써. 금메달 따려고 athlete 누구예요? 운동선수죠? 자, selection, ABC 중에 selection, C를 lection, C를 선택, 선발해서 냈어. 선택, 선발이죠. Pollution, pollution, 호수를 오염시켰어요. 오염. 자, 테스트입니다. 자, jail. 무슨 뜻이에요? 교도소. Belong. 어디에 속하다. Civilian. 민간인, 민간인의 hook. 갈고리죠. Bubble. 거품, 비눗방울. 자, recognize. 뜻이 두 개예요. 알아차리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인정하다. Decorate. 장식하다. Athlete. 운동선수. Selection. 선택, 선발. Pollution. 오염이죠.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